천구백육십칠 년 존 레논은 노래를 하나 발표했습니다. 그 노래의 제목은 All You Need Is Love, 즉 당신에게 필요한 건 오로지 사랑뿐이다. 그는 이 노래를 하면서 마치 자신이 사랑으로 충만한 사람인 것처럼 계속해서 선한 이미지를 연출해 보여주었어요. 그러면서 세상에 필요한 것은 오직 사랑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랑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거라 늘 외치던 그는 두 번 결혼을 했는데요. 두 와이프 모두에게 물리적 폭력을 행사했을 뿐 아니라 여러 난잡한 행동들로 아내들을 괴롭히기 일쑤였죠. 전처인 신시아 레논, 후처인 오노 요코 모두에게 존 레논은 결코 좋은 남편이 아니었어요. 그는 죽을 때가 다 되어서도 바뀌지 않고 계속해서 행패를 부렸고, 오노 요코는 존이 사망 전 별거 중이었던 걸로 알려져 있죠. 그 후로 삼십오 년이 지나 나인 인치 네일스라는 밴드의 보컬 트렌트 레즈너 또한 사랑에 대한 노래를 불렀습니다. 제목은 Love is not enough, 즉 사랑만으로는 부족하다. 그가 찍은 뮤직비디오는 사람들로부터 저급하다는 평가를 받았고, 그는 무대에서 충격적인 퍼포먼스를 펼치는 것으로 유명한 악동이었죠. 하지만 그의 삶은 무대 퍼포먼스와 사뭇 다른 양상을 보였습니다. 그는 꾸준한 운동을 통해 지독한 약물 중독에서 벗어났고, 한 여성과 결혼 후 지금까지 가정에 헌신하며 쭉 잘 살아오고 있어요. 그는 아내가 아이를 낳자 모든 앨범과 투어를 취소하기도 했는데 집에 머무르며 좋은 아버지이자 남편 역할을 하기 위해서였죠. 한 인터뷰를 통해 자신이 이혼 가정 출신이며 조손 가정에서 자라났음이 드러나자 그는 자신이 오히려 그런 환경이었기 때문에 음악에 대한 관심이 왕성해질 수 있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유명 작가이자 신경끄기의 기술의 저자인 마크 맨슨은 이 두 사람에 대해 다음과 같이 평가합니다. 존 레논은 사랑을 이상화했고 사랑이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해답이라고 생각했다. 이에 비해 트렌트 레즈너는 사랑에 대해 굉장히 명확하고 현실적으로 이해하고 있었다. 또한 둘 중 한 명은 분명히 나르시시즘에 빠진 어리석은 사람이었지만 다른 한 사람은 그렇지 않다. 여러분은 사람들을 판단하거나 평가할 때 무엇을 근거로 판단하시나요? 선하게 생긴 얼굴로 부드러운 말을 하며 따뜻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뿜어낸다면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고 봐도 될까요? 선한 이미지를 가졌으면 선한 사람, 악한 이미지를 가졌으면 악한 사람일까요? 아니요. 적어도 나르시시스트로부터 호되게 당해본 사람이라면 이 질문에 절대 yes라고 하지 않을 겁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어떤가요? 이들은 사실 자신의 겉모습, 이미지를 꾸미고 관리하는 데에 누구보다 탁월합니다. 선하고 훌륭한 이미지, 매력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데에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써요. 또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감동하고 미안해하고 안타까워하고 감사해하고 하는 이런 감정 표현들을 정말 비굴할 정도로 잘 연기해냅니다. 정말 다양한 가면을 종류별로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겉에서 멀리서 봤을 때는 눈치채기가 굉장히 힘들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은 단순히 눈앞에 보이는 것들로만 상황을 판단하려고 합니다. 복잡하게 얽힌 상황을 깊이 들여다보고 싶어 하지 않아요. 나르시시스트들은 오늘날 사람들의 이러한 심리를 발판 삼아 활개를 치고 선한 사람들을 등쳐먹고 살아가고 있죠. 사람들 앞에서 드러나는 겉모습, 즉 자신의 이미지와 평판을 목숨 걸고 관리하면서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는 만만한 사람들을 괴롭히며 철저히 가면을 쓰고 자신의 이득만을 취하며 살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여기서 말하는 외모란 겉으로 보이는 얼굴이나 신체의 외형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외모란 신체적 외형뿐 아니라 재산, 학력, 지위, 집안 배경, 평판, 성과, 말투, 행동 패턴 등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해 눈으로 보고 알 수 있는 이미지 전체를 말하죠. 사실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외형적인 것들을 기반으로 타인을 판단하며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우리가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을 반드시 경계해야 한다고 말하죠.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어요. 만일 너희가 외모로 사람을 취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죄자로 정하리라. 뭐 신이라는 존재가 없다고 믿는 분들에게는 상관이 없겠지만 적어도 신, 특히 하나님이라는 신이 존재한다고 믿는 분들은 좀 더 조심하셔야겠죠. 남을 외모로 판단하고 평가해서 선택하는 것은 마치 범죄와 같은 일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혹시라도 이런 사람을 발견하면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 남을 늘 외모로만 판단하면서 굉장히 신앙이 좋은 척하는 사람. 이런 사람과는 친해지지 말고 거리를 두는 게 좋습니다. 성경을 잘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않으면서 신앙 좋은 척만 하는 나르시시스트일 수 있으니까요. 예수님 또한 이런 사람들을 굉장히 싫어하셨습니다. 좋은 집안 출신의 아주 신앙이 좋아 보이는 바리새인들에게 마귀의 자식이라며 지적하셨죠. 사람들 앞에서 평판이 좋고 겉보기에 너무도 훌륭해 보이나 나르시시즘에 취해 거짓말을 좋아하고 물질에 집착하고 약자를 괴롭히던 그들을 보고 예수님은 뱀의 새끼들이라고 비판하셨어요. 예수님은 철저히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관점에서 그들을 평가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런 예수님을 보고 귀신 들린 자라며 매우 싫어했죠. 사람들 앞에서 경건하고 선한 겉모습을 보여주지만 그 이미지를 자기 욕구를 채우기 위한 도구로만 이용하며 살아가는 그런 위선적인 나르시시스트들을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얼마든지 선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성경 말씀과 신앙을 가지고 자기 이익을 위해 악하게 사용하는 사람들의 말에 절대 귀 기울이지 마세요. 여러분은 존 레논과 트렌트 레즈너에 대해 어떤 판단을 내리셨나요? 사람들 앞에서 아름답고 선해 보이는 데에 집중하느라 내면을 수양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더티한 이미지라 해도 누구보다 자신의 내면을 성숙하게 가꾸어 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미지가 좋다고 해서 다 나쁜 사람인 것도 아니고 이미지가 나쁜 사람을 오히려 더 좋게 보라는 얘기도 아닙니다. 외적인 이미지로는 우리가 다 판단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사람 보는 눈을 기른다는 건 생각보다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공부하고 경험하고 실수하고 또 고치고 배우고 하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에코이스트가 맞다면 부딪히고 실수하는 만큼 더 성숙해 갈 거예요. 그러니 사람들을 만나고 갈등을 겪고 실수하고 오해받는 것에 대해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해서 사람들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초반부터 너무 가까이 가는 것을 피하고 장시간 판단을 보류하며 상대를 지켜보는 자세를 견지하여 사람들과 느슨하면서도 안정적인 관계를 잘 유지하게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나르시시스트들이 상대를 속이기 위해 가장 잘 이용하는 것, 즉 그들의 겉모습과 이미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평소 고민하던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만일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로 인해 심각한 고통을 겪고 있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최선임을 늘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